안녕하세요. 동화 속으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음, 황금보다 더 좋은 친구. 네, 이 이야기는 서로 돕고 사는 삶의 아름다움과 우정의 소중함을 일깨워줍니다. 몸은 튼튼해도 눈이 보이지 않아 마음대로 다닐 수 없는 더듬이와 눈은 좋지만 다리가 불편해서 앉아만 있어야 하는 뱅뱅이가 서로 발이 되고 눈이 되어 돕고 사는 모습을 담은 이야기입니다. 황금보다 더 좋은 친구. 옛날 옛날 어느 작고도 작은 마을에 더듬이와 뱅뱅이가 살았어. 더듬이는 항상 두 손을 더듬더듬거렸지. 왜냐하면 장님이었거든. 뱅뱅이는 벌떡 일어나서 성큼성큼 걷지를 못했어. 왜냐하면 제자리를 뱅뱅 도는 앉은뱅이였거든. 그러니 둘 다 얼마나 답답했겠어. 그래도 둘은 씩씩하게 살았대. 봄비가 보슬보슬 내리는 어느 날이었어. 더듬이가 개울을 건너는 길이었어. 두 손을 휘휘 저으면서 기우뚱 기우뚱 비틀비틀 돌다리를 겨우 건너고 있었지. 그러다가 그만 물에 풍덩 빠지고 말았지 뭐야. 그걸 본 뱅뱅이는 마음이 아팠어. 가여운 더듬이 물에 흠뻑 젖고 말았네. 다음 날은 봄 햇살이 따스하게 쏟아져 내렸지. 동네 아이들은 언덕으로 꽃구경을 가기로 했어. 더듬아, 우리가 손잡아줄게. 같이 갈래? 그래 그래, 참 뱅뱅이도 데려가자. 안 돼, 뱅뱅이는 걸을 수가 없잖아. 더듬이는 아이들 손에 이끌려가면서 자꾸 자꾸 뒤를 돌아봤지. 뱅뱅이도 같이 갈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아, 맞아, 그거야. 더듬이가 갑자기 무릎을 탁 쳤어. 그리고 휘적휘적 뱅뱅이를 찾아갔지. 뱅뱅아, 내가 너의 튼튼한 다리가 되어줄까? 그러면 어디든지 갈 수 있을 거야. 오, 좋아. 그럼 나는 너의 눈이 되어줄게. 그러면 무엇이든 볼 수 있지. 더듬이가 뱅뱅이를 훌쩍 업었어. 이제 둘이 한 몸이 되어서 한 사람은 눈이 되고 한 사람은 다리가 된 거지.
자, 어디로 갈까? 음, 앞으로 성큼성큼 가다가 오른쪽으로. 그리고 휙 돌아서 개울을 껑충 건너면 돼. 더듬이는 뱅뱅이의 말대로 앞으로 성큼성큼 가다가 오른쪽으로 휙 돌아서 개울을 껑충 건넜어. 뱅뱅이는 더듬이의 다리로 개울도 건너고 언덕도 오르고 멀리 멀리 꽃구경도 갈 수 있었지. 깨꼴 깨꼴 어디선가 아름다운 새소리가 들리는 거야. 어, 저거 무슨 소리지? 더듬이가 소리 나는 쪽을 두리번거리며 물었어. 음, 저건 노란 깃털을 가진 작고 예쁜 새야. 더듬이는 뱅뱅이의 눈으로 구름도 보고 나무도 보고 냉이꽃도 보고 개미도 보았지. 둘은 꼬불꼬불 오솔길을 흥얼흥얼 콧노래를 부르면서 한참을 갔어. 휴, 힘들어. 여기서 잠시 쉬자. 더듬이는 활짝 핀 진달래 한가운데에 뱅뱅이를 내려놓았어. 뱅뱅이는 이쪽 꽃을 따서 친구 입에 한 움큼, 저쪽 꽃을 따서 자기 입에도 한 움큼 넣었지. 우물우물 천천히 씹어봐. 음, 참 향기롭지? 그런데 아까부터 좀 떨어진 바위 밑에서 돌 하나가 반짝반짝 거리는 거야. 뱅뱅이가 고개를 빼고 가만히 보니까 글쎄 큰 금덩어리가 아니겠어. 어, 저것만 있으면 금방 부자가 될 텐데. 하지만 우리는 둘인데 금덩어리는 하나잖아. 뱅뱅이는 곰곰이 생각을 했지. 에라, 그냥 두고 가자. 저 금덩어리만 있으면 욕심이 생겨서 친구를 잃을지도 몰라. 대신 뱅뱅이는 자기들보다 더 가난한 사람을 만나면 금덩어리가 있는 곳을 가르쳐 주기로 마음먹었어. 둘은 다시 한 몸이 되어서 산길을 내려왔지. 한참을 가다 보니 왁자지껄한 시장이었어. 더듬이와 뱅뱅이는 잠시 따로 두 몸이 되었지. 찰캉찰캉 엿사시오. 찰캉찰캉 둘이 먹다가 하나 죽어도 모르는 호박엿이요. 더듬이는 엿장수 가위 소리를 듣고 있었어. 둥글둥글 항아리 파는 아저씨, 매끈매끈 옷감 파는 아줌마, 쪽쪽 엿가락 파는 아이들, 뱅뱅이는 여기저기 사람들을 구경했지.
그러다가 뱅뱅이는 마침 거지 한 명을 보았지. 꼬질꼬질한 옷에 너덜너덜한 짚신, 삐쩍 마른 얼굴을 보니까 자기들보다 훨씬 더 불쌍한 사람 같아서 그래서 거지에게 소근소근 속삭였지. 저 산 고갯마루 큰 바위 밑에 금덩어리가 있어요. 금이라고? 나를 놀리는 거냐? 에이, 못된 녀석 같으니라고. 거지는 오히려 뱅뱅이에게 호통을 쳤지. 거지는 그냥 갈까 하다가 그래도 혹시나 하고 그 바위 밑으로 가보았지. 그런데 정말 둥글둥글 누런 것이 번쩍번쩍 하거든. 오, 정말 금덩어리잖아. 저것만 있으면 평생 일을 안 해도 놀면서 편하게 살 수 있겠어. 거지는 신이 나서 단숨에 달려갔어. 그런데 금덩어리가 꿈틀꿈틀 움직였어. 가까이 가보니 글쎄 큰 구렁이 한 마리가 꽈리를 틀고 혀를 날름거리고 있지 않는 거야. 어이쿠 깜짝이야. 구렁이잖아. 화가 난 거지는 구렁이를 두 동강 내버렸지. 거지는 생각할수록 그 앉은뱅이가 괘씸했어. 그래서 헐레벌떡 산을 내려왔지. 그리고 뱅뱅이를 찾아 등을 찰싹찰싹 때렸어. 요놈, 내 눈에는 구렁이가 금덩어리로 보이니? 요 거짓말쟁이. 거짓말이 아니에요. 분명히 금덩어리였어요. 그럼 가서 봐. 두 동강 난 구렁이가 있나? 황금이 있나? 거지는 화를 내면서 가버렸지. 뱅뱅이는 고개를 갸웃갸웃 거렸어. 분명히 금덩어리였는데. 뱅뱅아, 저 사람이 왜 너를 때리는 거야? 그제야 뱅뱅이는 아까 고갯마루 큰 바위 밑에서 본 황금 이야기를 더듬이에게 해주었어. 둘은 다시 그곳으로 가보았지. 그런데 바위 밑에는 주먹만한 금덩어리 두 개가 눈부시게 빛나고 있었대. 맞아. 거지가 두 동강 낸 구렁이가 황금 두 개로 변한 거야. 둘은 사이좋게 하나씩 금을 나누어 가졌지. 그리고 서로의 다리가 되고 눈이 되어 도란도란 이야기를 하면서 터덜터덜 산길을 내려왔대. 뱅뱅이와 더듬이는 비록 몸도 불편하고 가진 것도 많지 않지만 남들은 없는 소중한 것을 가졌어요. 바로 친구예요. 돈은 한 번 잃으면 다시 벌면 되지만 친구와의 우정은 한 번 금이 가면 다시 되돌리기 어렵답니다. 뱅뱅이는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황금보다 친구와의 우정을 선택했던 거예요. 자, 여러분들도 친구와의 좋은 우정을 쌓아가 보세요.